아까 라면 끓이려고 내가 불 펴놨거든?
네.
근데 미연이 와가지고 불이 꺼져버렸네? 뭐 불이야 또 살리면 되지, 그치?
네.
아, 파이어. 불이야 또 살리면 되지 뭐.
엄마 코 씹어.
아이, 추운 한겨울에 이러고 놀라고 하고 했는데 오늘은 거의 봄날이네.
더워요.
사우나네.
여름이에요.
사우나야.
나 지금 양치하고 왔는데.
신라면 하나, 삼양라면 두 봉. 좋지?
네.
세 봉을 끓여보자. 뚝배기라면 하나, 프라이팬 라면 두 개, 사각 후라이팬, 원형 후라이팬. 물이 좀 작게 안 돼. 스프를 맨 마지막에 물을 첨가하면 되잖아, 그치?
네.
짜면.
네.
물이 식었나? 오, 아직도, 아직도 뜨거워. 오, 여기 족욕이야. 아, 성준이 열이 안 나면 여기 뜨거운 물에 발 담그면 대박인데.
물에서 놀면 괜찮아요. 저, 그, 그, 뜨겁게 하는 거구나. 아니, 물에다가 그 옛날 그 고무다라 있지? 그러니까 거기서 그 여기가 목욕탕이잖아. 이 안에 들어가서 목욕. 목욕탕으로 만들었어요? 아니, 그, 근데 그건 해서 바람이 안 부니까.
여기, 여기다가 시, 저, 성준이 빠치면 완전히 따뜻하고 좋은데.
열 내릴 텐데.
내가 시현이 열날 때마다 내가 미지근한 미온에다가 늘 물에다 빠쳐갖고 한두 시간 놀아줬는데.
다 먹은 거지? 네.
성준아, 너 여기서 물장난 할래? 너 그러면 열 내려갈 수도 있어.
성준아, 옷 다 벗고 수영할래? 뜨겁고 시원하고.
일로 와봐.
열 내려간대.
너 시현이 형아 열날 때마다 맨날 내가 이렇게 따뜻한 물에다가 씻겨줬어, 열 내려가게. 많이 힘들구나. 카메라가 다가오는 것을 인서트라 그러네?
주민.
여기 해봐, 여기, 여기.
니는 용도가 뭐였지? 아, 이거 묶는 용도였지? 좀 이따 단양 갈 때 여기서 씻고 가면 되겠다.
네.
어, 더워. 상준아, 여기서 목욕하고 놀자.
전화 왔어요.
누구한테?
모르는 전화.
받지마.
아까 온 거랑 똑같아요. 아까도 왔어요.
아이, 안 받아. 나가기 싫어. 난 아들하고 놀 거야. 난 너랑 노는 게 좋아. 만지지 마, 그냥. 안, 안 받는다고 하면 그냥 끊어져 버리잖아. 그러면 사람이 어, 이 새끼 끝내라고 이야기를 할 거 아니야. 내버려 두면은 지가 알아서 끊어지는데.
네.
니가 지금 끊었어? 끊지 마. 받을 수 없는 상황인가 보다 생각을 하게 내버려 둬야지. 그걸 받았다 끊으면 어, 얘 전화를 끊어버리네? 나를 거절하네? 이렇게 되잖아.
네.
어, 불타는 소리 좋은데? 니네들은 내가 안 보이지? 니네들은 내한테 다 보여.
우리가 다 보여?
어. 내 거울 안에 니네들 손바닥 보이듯이 다 보여.
음.
어, 보이네.
어, 어, 보여요.
음.
어디 뭐
이런 거보다 잠망경이라 그래. 아, 잠수함에서 쓰는 게 잠망경이고 이런 거는 뭐라 그래야지? 그냥 거울이네. 반사 거울이네. 우리 점점 없어지는데.
꺼내놓고 인형, 반지. 옷을 왜 옷장에 다 빼놓은 거야, 성준아?
라면 한 봉은 끓여야 되는데.
엄마 없다고 아주. 그 안방에 있는 옷 엄마가 다 계획대로 냉장고에 옷 다 빼놨어.
오, 더워.
엄마가 진짜 좋아해. 엄마 가방
어? 바깥으로 막 불이 튀는데?
불 튀면 안 되는데. 어, 불타는 소리 좋은데? 형준이가 많이 힘들구나. 아, 뜨거. 아이씨.
삼촌 빠빠하자. 삼촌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형준이 갈 거야?
예, 예. 삼촌이 안 좋아서. 배꼽 인사.
그래, 잘 가.
안녕히 계세요.
그래, 얼른 가.
아파 아파. 잘 먹었습니다.
그래, 얼른 가. 꼬라지 날 때는 얼른 가는 게 답이야.
가자.
응? 얼른 가, 엄마랑.
알았어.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음, 잘 가, 쉬어라.
다녀오세요.
음. 음, 내가 아까 라면 끓이려고 했는데 쟤네들이 왔거든.
네.
오, 여기 라면. 오케이. 제일 먼저 끓는 놈부터 시작하자.
네.
자, 라면 파티를 해보자. 뚝배기가 제일 늦게 끓였나? 이열치열. 오우, 발바닥 뜨거. 씨. 발을 디딜 수가 없네. 이러니 천막이 다 삭지.
숟가락 좀 여기 있던가?
거기 젓가락 있잖아요.
어디 있지?
기름 옆에.
오, 여기 있네. Thank you.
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 라면. 한강에 가면 한강 라면을 이렇게 끓여주지?
네.
음, 라면 냄새. 어우, 땀 살벌하네. 어우, 손가락 뜨거.
폰 뜨거워요. 폰이 너무. 이거 괜찮아요?
이거, 이것만 얼른 보여주고 꺼.